그대로 담그시면 됩니다. 상자째로 이렇게 좀 담가 놓으셨다가 이거 뭐 물에 잠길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.
한 몇 분 정도 담가두면 되나요?
몇 분 이런 거는 물만 잠기면 되니까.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뭐 하루 전이나 심기 한두 시간 전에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 되죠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농사도사 최광열입니다. 오늘은 상추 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추를 심을 때 그 트레이가 있죠. 육묘 상자에 물을 주고 심죠. 물론 심을 때도 물을 줍니다만은 심기 하루 전날이나 심기 뭐 한두 시간 전에 여기서 물을 먼저 주고 심으면 훨씬 활착이 잘 되고 뿌리 발근도 좋아지는데요. 그냥 물을 주는 것보다는 뿌리 발근이 잘 되고 활착을 촉진시킬 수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. 그런 제품을, 이건 시솔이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은 훨씬 활착이 잘 되죠. 그래서 요걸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 시솔 같은 거는 이거 천연물 제제죠. 잘 아시다시피 해조 추출물 제제인데, 요게 이제 뭐 냉해 이런 데도 저온장애 이쪽에 예방하고 회복시키는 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그 냉해, 느서리 피해 예방 회복에 효과가 좀 있는 요런 시솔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여기 지금 물이 지금은 10리터 들어가 있는데요. 그래서 보통 500배 정도 이렇게 희석해서 하시면 되거든요. 상당히 진하죠. 이거 고농축입니다. 그래서 이제 잘 섞이게 이렇게 농도가 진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좀 풀어 주셔 가지고 골고루 좀 잘 녹게 이렇게 잘 희석을 해 주신 다음에, 요건 이제 지금 이제 적상추하고 청상추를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, 이게 하는 방법이 이렇게 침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뭐 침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그대로 담그시면 됩니다. 상자째로 이렇게 좀 담가 놓으셨다가 이거 뭐 물에 잠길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.
한 몇 분 정도 담가두면 되나요?
몇 분 이런 거는 물만 잠기면 되니까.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뭐 하루 전이나 심기 한두 시간 전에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 되죠. 이렇게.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이 물조루에다가 희석을 해서 희석한 액을 이렇게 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충분히 이제 스며들게 이렇게 좀 흐를 정도로 충분하게 이렇게 주시면 되죠. 이렇게 주시면은 그냥 물만 준 것보다는 심었을 때 뿌리 발달이라든가 활착이 빨리 되기 때문에 초기 생육이 훨씬 좋아집니다. 그래서 그냥 물만 주시는 것보다는 시소를 이렇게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상추는 20cm 간격으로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. 20cm. 그래서 20cm 간격으로 이렇게 좀 파주시고, 보통 이제 심는데 상추를 심고 나서 물을 주시는 분도 가끔 있으신데, 그렇게 하시면은 물이 밑에 뿌리가 내리는 쪽으로 물이 공급이 안 되거든요. 표토에만 물이 있기 때문에 심으실 때는 물을 먼저 주고 심습니다. 그런데 그냥 물만 심으실 때 물만 주시지 마시고, 시솔이라는 제품인데 요걸 같이 주시면 여기 해조 추출물인데 냉해라든지 이런 저온장애를 예방하고 회복하는 데 효과가 있고 뿌리 발달도 좋아지는 천연 물질인데 요거를 희석해서 이렇게 주시면은 활착이 빨라지고 초기 생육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남들보다 빨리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물을 먼저 주셔야죠. 물 주시는 거는 뭐 충분히 이게 주시면 됩니다. 충분히 이렇게 흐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물을 주시고, 바로 심는 게 아니고 물이 좀 스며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심으시면 되죠. 여기서 트레이에서 보면 뽑으실 때 잘못하면 뭐 뜯어지고 그러니까 이거 잘 잡으셔가지고 보통 이렇게 당기면 속 빠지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심을 자리에 미리 하나씩 이렇게 빼놓죠. 뭐 2인 1조로 하면 좋죠. 이렇게 빼놓고 뒤에 다른 사람이 또 이게 심어주고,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 잘 안 빠지면 잡아당기면 이거 끊어집니다. 그래서 잘 안 빠지는 경우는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를 이렇게 한번 눌러 주시든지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요 쏙 좀 올라오죠. 이게 좀 올라왔잖아요. 좀 빠졌죠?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면은 쉽게 좀 뽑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뭐 물에 이제 아까 침지를 했기 때문에 금방 잘 빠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, 심으실 때는 보통 여기 면이 있잖아요. 요 면하고 표면하고 같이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. 이렇게 흙을 좌우에 있는 흙을 이렇게 긁어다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조금 눌러 주시는 게 좋거든요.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눌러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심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래서 세우시고 이제 흙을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이제 수분 증발되는 것도 막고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심고 나서 물을 주는 것보다 미리 주면은 이 뿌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내리는 부위가 물이 있잖아요, 충분히. 그래서 뿌리가 물을 찾아서 뻗잖아요. 그래서 물을 먼저 주시고 심는 것이 활착이라든지 뿌리 발달이 훨씬 좋다는 거 다시 한번 요거 강조 드립니다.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상추 다 심었습니다. 20cm 간격으로 이렇게 쫙 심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는 약간 이랑을 넓게 해가지고 이제 그 지그재그 형태로 이렇게 심었습니다. 두 줄 심기로. 요것도 20cm 원래 간격인데 좀 요건 20cm보다 조금 넓게 심었습니다. 저희가 지금 다른 실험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넓게 심었습니다.
대유맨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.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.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.